다음 주 화요일부터 민주노총 화물연대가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갑니다. 최대 2만 5천 대의 화물 차량이 올스톱될 수 있어서 우리 산업계 전반의 운송, 물류에 차질이 우려됩니다. 박규준 기자와 자세히 알아봅니다. 화물연대 파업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나요?
네, 맞습니다. 전국적으로 이 다음 주 화요일, 그러니까 7일 0시부터 해서 서울, 부산, 울산 등 이 전국 16개 지역에서 동시에 파업이 진행됩니다. 이 화물연대 조합원 숫자로 보면은 약 2만 5천 명 정도인데요. 그러니까 이 최대 화물 차량으로 치면 2만 5천 대가 이날부터 운송을 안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파업 참여 화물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이 화물차 약 40만 대와 비교했을 때는 약 6% 수준입니다.
6%면 화물연대 소속 차량 비중이 높아 보이지는 않는데 파업 영향은 얼마나 될까요?
특히 파업 전략에 좀 주목해서 살펴봐야 되는데요. 이 화물연대는 아예 항구, 또 산업단지, 고속도로 같은 주요 물량 이동의 거점을 아예 봉쇄하기 때문에요. 운송 차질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. 들어보시죠.
네.
부산신항이나 광양항 이렇게 좀 규모 있는 항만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, 여수, 울산 석유화학단지라든지 포항 철강산업단지 진행할 예정이고.
네, 실제 지난해 11월에도 화물연대가 총파업을 했는데요. 이 당시에도 이 부산항 신항터미널의 컨테이너 이 반출입 물량이 평소에 최대 50% 수준 급감한 적이 있고요. 또 이 시멘트 생산 공장에 모여있는 강원도 등의 지역에서 시멘트 운송이 지연된 적이 있습니다.
네.
특히나 이번에 주목해서 봐야 될 게 이번 파업은 무기한으로 이제 지연이 지속이 된다 이런 점인데요. 지난해 11월의 파업은 단 3일 동안만 지속이 됐습니다. 그래서 기업들, 그러니까 화주들이 화물을 미리 반출하는 등 임시로 대응하는 게 가능했고요. 또 단기 파업이라서 3일 정도만 참아보자 이렇게 감내한 부분도 있었는데 이번에 사정이 많이 다른 겁니다.
노조가 구체적으로 어떤 걸 요구하고 있습니까?
네, 노조는 이 근로자의 최저임금에 해당되는 이 안전운임제 이거를 상설화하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. 이 제도가 일몰제라서요. 올해 12월 말이면 아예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
네.
동시에 노조는 기름값 급등에 대한 대책도 마련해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 아까 들으신 것처럼 오늘 발표된 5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약 14년 만에 5% 돌파했고 경유가만 따로 떼어서 보면 1년 전 대비 45.8% 급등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.
정부가 화물연대와 교섭을 하고 있죠.
네, 그렇지 않아도 어제 양측 간 1차 교섭을 했습니다. 하지만 국토부는 노조 주장에 대해서 현재 껌껌이 반박하고 있고요. 화물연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시 반박에 나서면서 파업 장기화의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. 특히 이 화물차 안전운임제 관련해서 국토부는요, 안전운임 TF를 구성해서 논의하겠다 이렇게 오늘 밝혔는데요. 하지만 화물연대는 몇 년째 이거 요구한 건데 이제 와서 TF 구성하느냐, 국토부가 책임 회피하는 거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.
또 유류비 부담과 관련해서도 국토부는 지난달부터 지급하기 시작한 유가 연동 보조금 이 액수와 기간을 더 늘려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. 노조는 그걸로는 유류세 인하로 최근에 유가 보조금이 좀 깎였는데 그걸 메울 수 없다 이렇게 강력하게 반박하고 있습니다.
평행선을 달리고 있군요. 박 기자, 잘 들었습니다.